11월 2일 버지니아 선거 결승선에 서 있는 헤롤드변 후보를 지지하고 지원하기 위한 마지막 town hall meeting. 코리안 커뮤니티 센터에 모여든 한인들은 당파와 지역을 떠나 이구동성으로 한인 후보를 뽑아주자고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상기된 모습으로 등장한 헤롤드변 후보는 상대인 댄 헬머 후보가 나를 반유대주의자로 몰더니 이제는 샬로츠빌 인종주의 시위나 연방의사당 진입 사태에 개입했었다고 명백한 거짓으로 흑색 선전을 펴고 있다고 분개했습니다.
저가 인전은 완전히 2007년에 제가 이게 2017년에 KKK 이거 White Supremacy, 그러니까 백인주의자하고 같이 이게 샬레스빌에 간 거로 이런 거짓말을 하고, 또 이거는 이게 또 웃기는 것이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이제 얼마큼 desperate 하셨으면은 제가 그 January 6에 그 트럼프의 이 January 6 insurrection에 갔다고 이렇게 거짓말을 하면서 지금 아주 desperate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미국 육군으로서 그 다음에 우리 한국 immigrant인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 사람이 여태까지 이 짓을 해왔어요.
헤롤드변 후보는 나는 어린 시절 미국에 이민와 미군에 복무했던 이민자라면서 인종차별을 실제로 경험한 나를 반유대주의자, 인종차별주의자로 모는 것은 터무니없는 흑색 선전으로 절망감을 드러낸 것으로 본다고 반박했습니다. 코리안 커뮤니티 센터에 모인 한인들은 당파와 지역을 따지지 않고 한인 파워를 보여주고 한인들의 권익을 찾기 위해서라도 헤롤드변 후보는 반드시 주 하원 의원으로 뽑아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기회에 우리 한인들이 다 모여서 큰 소리로 당파를 떠나서 꼭 우리 헤롤드 변을 의회로 보내서 우리 한인들의 정말 목소리를 높입시다.
여기 와 계신 분들도 40쪽에 친인척 되는 사람 한 사람씩이라도 연락해가지고 한인들이 꼭 힘을 모아가지고 당선되는 것이 우리들의 정체성입니다.
우리 한인사를 위해서 그런 정치적이거나 저희들이 할 수 없는 그런 높은 데서도 한인사회를 대변을 할 수 있도록 많은 분이 지지를 해주시고 한 투표를 해주셔갖고 이길 수 있도록.
이들 한인회장 등 참석자들은 40선거구에 살고 있는 가족, 친지, 친구들에게 연락해 한인타운을 대표하는 한인 후보를 반드시 뽑아줄 것을 요청하고 있다며 마지막까지 지지 지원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헤롤드변 후보는 센터빌과 게인스빌 등 제40선거구에는 한인들이 전체 유권자의 20%를 차지하고 있어 한인들만 많이 투표해주면 면도날 차이의 박빙 승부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며 마지막 한 표를 호소했습니다.
미국 전 지역에서 이 40지역을 보고 있는데 한국 사람들이 20%인데 예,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제가 큰 소리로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리치몬드에 가서 난 한인들 때문에 당선이 됐다 해가지고 큰 소리 치고 한국의 한인들의 권익을 위해서 열심히 싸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고 우리 한인들의 그 투표율을 미국 전국에 알릴 절호의 찬스입니다. 내일이라도 투표를 하실 수 있어요. 얼리 투표를. 그러나 11월 2일 화요일입니다. 그래서 꼭 좀 투표를 부탁을 드립니다.
헤롤드변 후보가 한인 유권자들의 결집으로 상대방의 흑색 선전을 저지하고 주 하원 의원에 당선된다면 한인들의 효심 파워를 과시할 수 있게 돼 한인 관심사들을 관철하고 한인들의 권익을 찾는 데 중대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여 한인들의 결집이 예의주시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